얼마나 좋아. 안 꺼지니까.
지금 빠뜨려가지고 헬멧 안 끼고 아, 꺼졌다. 아!
아!
조심해. 조심해!
이거 뭐.
나도 어디서 꿀리진 않아. 내 초이스는 틀리지 않아. 못된 걸음으로 누굴 찾는 것 같아. 지안나?
저희가 지금 반년 만인가요? 반년? 반년 만에 자전거 주행하려고 여의도로 찾아왔고요. 여의도에서 오늘 라이딩을 좀 즐기려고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왔습니다. 제 위험하니까 1단에 달릴까 2단에 달릴까?
일단,
1단? 1단은 약해요.
알고 있어.
1단은 이 정도면 안. 오, 그거 봐! 조심해! 멈춰, 멈춰! 1단은 쏘네. 그리고,
보니까 헬멧이 없어.
아, 그러네? 아, 우리 헬멧 안 가져왔다. 저희가 모르고 헬멧 안 갖고 왔어요. 아. 자기네 나 이거 꺼졌어, 또. 거기 멈춰봐. 아, 이거 저장고 막 갔네. 살짝 걱정이 되긴 했지만.
없어?
꺼졌어. 막 갔나봐.
근데 그거 충전 좀 오래됐잖아. 한 지가.
저번에도 이랬잖아.
안 탔어. 이것도 점검해야 되겠네.
아, 돌아버리겠네. 꺼져버렸네요. 꺼졌잖아.
근데 이것도
저번에 23만원 주고 배터리 시켰는데 다시 반품시켰어. 잘 안 타가지고 필요 없을 거라 생각해서. 근데 기존에 있던 게 지금 맛이 가버렸어. 자기 혼자 한 바퀴 쭉 돌고 올래요?
어디 가지?
동작대교 찍고?
내가 거기는 내가 어떻게 알아?
취도 키면 되지.
그럼 자기 뭐 하려고? 자기 이거 타면 되잖아.
이거?
자전거로.
아, 이거 힘든데?
다리 운동해야지 뭐 하는 거야?
알았어, 일단 따라가 볼게요. 일반 자전거보다 힘들다고. <clears throat> 일단 가고 있어봐요. 아, 이게 뭔 개고생입니까? 재밌어요? 그래? 수영장? 수영장 들릴까? 아, 수영복 없지? 그거 스로틀 땡겨. 그것 좀 땡겨줘야 돼. 그렇지. 그것도 살짝 땡겨주고. 어휴, 힘들어.
꼭 여기 와서 이렇게 되냐. 나 고장날 거면 일찍 고장나던가. 아이씨. 왜 도착하고 나서 이래. 출발 전에 그러던가.
거리차가 너 점점 벌어지는데? 힘들어.
오늘 잘 갈 수 있겠어?
아, 멀리 못 가. 힘들어서.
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?
타야지, 어떡해.
타야 돼요?
집에 가려고.
나 연락에 밟아야 되는데?
어.
나 연락에 굴려야 되는데?
돌리면 되잖아.
그럼 저희가 저기 더 가서 찍고 와. 갈 때까지 가서 찍고 와. 그거 여기서 이제 내가 같이 가줄게.
이게 뭐야?
<laughs> 내가 뒤에 타고 싶은데 체중 제한이 있어가지고 100km인가? 110km인가 그래.
당연히 태우고 내가 뒤에
안 돼, 힘들어. 그냥 자전거랑 틀려. 전기자전거 굴리는 게 힘이 더 들어가. 무게가 있어가지고. 조금만 더 가보죠, 뭐, 그럼. 한 모금 마시고. 한 모금 합시다. 자. 여기가 편의점인가? 나 이거 처음 보는데? 양아 1호점? 미니스톱인데요?
차라리 개가 됐으면은 자기 따라잡았지 <laughs> 내 발로 뛰기 때문에.
지금 제가 배터리를 아예 뺐다가 다시 꼈거든요? 또 다시 되네요? 우후! <laughs> 웬일이야? 이게 무슨 현상이지? 헬멧 안 쓴 사람 보면 왜 이렇게 반갑죠? 저도 안 썼기 때문인가요? 저기 그거밖에 못 가? 빨리빨리 가! 그렇지! <laughs> 너무 기쁘다. 자기는 너무 기뻐요, 지금. 우히!
아, 뭐야, 또 꺼졌어.
이게 다시 꺼졌네요, 또. 이게 문제가 배터리 문제인 줄 알고 배터리를 사가지고 갈면 또 배터리 문제가 아닐 수도 있잖아. 또 꺼졌어, 또! 또 꺼졌다고! 한 3분 달리다 또 그러네.
내가 그래 봤어.
어떻게 해야 되지? 아무튼 더 가보고, 편의점이나 뭐, 쉼터 나오면은 거기를 종착지로 잡고 다시 유턴하자.
그래서 바로 집에?
네. 힘들다. 이걸 이렇게 하고, 이 배터리를 뺐다가 다시 꽂아야지 일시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. 겁나 크네. 아령인데, 아령? 냄새 나요? 타는 냄새 나지?
살짝. 근데 그게 뜨겁지 않은데?
이거랑 상관없는 것 같은데.
그냥 이렇게 미지근한데?
한번 다시 한번 꽂아보고.
근데 또 똑같이 되면 어쩌려고.
그러니까 얼마 못 달릴 것 같은데. 한번 켜지나 해볼게. 봐봐요. 아예 안 들어오는데, 이거는?
아깝습니다. 아.
미치겠네요. 일단 저희는 복귀를 하기로 했고요. 저희는 지금 다시 차 있는 대로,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너무 힘들어요. 이제부터 오르막길이에요. 아까 쭉 내리막길로만 내려왔다 보니까.
1614 맞는데, 이게.
비밀번호 잊어버린 거 아니야?
8614.
8614? 8614 맞아?
맞아.
왜 안 되지?
그냥 잘 거라도 그냥 해줘. 그래서 여기 막 달려왔지. 뭐라도 먹자.
그러니까 저기 편의점 있잖아. 또 왔으니까 한강라면 한번 먹어줘야지 또. 나 너구리로 먹어야지.
아, 거기 졸라 아파.
<laughs> 어디가 아파? 엉덩이?
여기.
엉덩이 아프다고? 안장 그렇게 큰데?
그래도 똑같아.
왜요?
계속 이렇게 앉다 보니까.
안장이 내 거의 두 배인데 크기가? 근데 엉덩이가 아프다고?
응.
자기 엉덩이 얼마나 크길래? <laughs>
그렇다고? <laughs> 빨리 이거라 해.
아, 이렇게 큰데.
아, 몰라.
<laughs>
아, 더 큰가 보지, 엉덩이가.
아니, 내 거 봐봐. 난 그러면 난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이게. 똥꼬로 파고 드는 크기인데, 이게.
그래.
<laughs> 어? <laughs> 자, 갑시다. 어,
이거 한 번 더 눌렀어.
큐스, 큐스! 크저스! 일단 이거 너무 세게 달리면 안 되고 2단으로 한번 달려볼게. 불안불안해가지고 꺼질까봐.
바로 딱 걸리는 거 아니야?
갑시다.
빨리 빨리 보자.
예. 감사합니다. 안 꺼지고 있습니다. 히히. 2단으로 한번 계속 달려볼게요. 근데 내가 아까 3단으로 달려서 꺼진 건가? 얼마나 좋아. 안 꺼지니까. 경찰차 지나갈 때마다 심장이 벌렁거리네요. 헬멧을 안 끼고 있으니까. 아니, 헬멧 여태 동안 잘 챙기고 다니다가 지금 이번이 처음 지금 빠뜨려가지고 헬멧 안 끼고 아, 꺼졌다. 아! 앞에서 그래도 기다려주고 있네. 자기님, 나 또 꺼졌어. 나 먼저 가고 있을게. 안 들어. 나 자전거 여기 세워놓고. 아, 차를 끌고 와서 걸어가야 되는구나. <laughs> 에이, 자기 한 두 칸 됐겠네, 배터리. 힘들었습니다. 여기까지 오는데. 몇 킬로인지는 계산을 안 해봤는데.
내 거부터 하게?
자기 거는 그냥 그대로 놓으면 되는 거니까.
응.
오!
조심해. 조심해!
이거 뭐야, 가지들이네?
조심해. 발 봐야지, 밑에. 그러다가 자기 또 발에 또 찌른다, 또. 어? 이게 또 보다 또 빨개졌네, 또. 여기, 그러니까, 아유.
피난다. 빠졌어. 마데카스 없나?
집에 있어, 집에. 조심해야 돼, 여기.
자전거를 차에다 싣고 여의나루역까지 올라가는데 400m 거리밖에 안 돼가지고 거기 가서 한강라면을 먹고
아이스크림도 팔고,
치킨 조각으로 팔면은 내 조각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.
치킨도 파는데, 좀 더 가야 돼.
선글라스 어울리네요, 오늘따라.
이거 이제 내 거야, 이제.
<laughs> 일로 쭉 가면 돼요.
응.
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여의도 캠핑장에 사람들이 지금 바글바글합니다. 여기는 돗자리만 깔 수 있는 데네, 맞지? 수영장 그럼 따로 갈 필요가 없겠다. 저 돈 주고.
근데 여기는 어른이 거의 다 아빠들이잖아.
어른도 놀 수 있겠는데? 수심이 그렇게 얕은 건 아닌데? 처음 본다. 자, 또 물에 들어갈래요? 신발 벗고?
아니야.
시원하잖아.
갔다 와서.
그거 라면 먹고 들어가자, 한번.
갔다 와서.
라면 어디서 팔죠?
저쪽에.
저기로 넘어가야 되죠. 저희 우리 꼭
미쳤나봐.
여의도 옵시다. 돈 많이 벌어가지고. 저기 보이죠? 여의도 빌딩.
아니, 걸어, 빨리!
여의도 빌딩. 자기가 말없이 여의도 왔던 그 이유가 이런 거 아니야. 여름 되면은 이제 또 수영장을 즐길 수 있는 이 공간. 또 강아지까지 키우면 강아지 산책로도 또 여기만큼 좋은 데가 어딨어. 심지어 또 자전거도 있겠다. 자전거로, 주행할 수도 있고, 맘 편히. 그리고 집에 화장실 고장나면 잠깐 내려와서 여기, 여의도 화장실 몇 개야 도대체. 100m마다 있으니까.
언제까지 내려와?
<laughs>
그러다가 또 똥 싸겠어.
있다. 여기도 있어요.
중간에서.
여기서도 노네, 애들.
저기에는 물 담가놔, 발을.
어이구, 어이구. 안녕히 계세요. 넘어졌어, 아이고. 여의도 집값이 왜 비싼지 알겠다.
그래서 사람들이 거의 다 여기 오잖아.
그러면 자기 맨날 적어도 이틀에 한 번씩은 여의도 산책 코스 걷고 있겠네.
이거 봐.
<laughs> 봐서.
그런데 너무 비싸. 못 살아.
강아지들 물에 담갔어. 여기 오시아는 어떡하려고.
그냥 쉬하는 거지, 뭐.
물 안에서 쉬를 해요, 강아지들이? 아니지.
뭐 하겠지, 뭐. 진짜 급하면 하겠지.
강아지가 물을 싫어하진 않네. 여기 발 담그고 먹어도 되겠다.
응.
이거 왜 삼겹살 굽는 거야, 지금? 보기만 해도 눈이 즐겁습니다, 지금. 내가 이렇게 즐기는 것도 아닌데, 아이힐링을 하고 있어요, 지금.